이번에는요, 출구를 못 찾고 있는 중일 갈등 이야기 준비했습니다. 동북아 정세가 출렁이는 이 시점에 의미심장한 영상이 중국에서 하나 공개됐습니다. 일본 본토에 미사일 과녁을 맞추는 거라고 하던데 임지혜 변호사, 대체 어디서 만든 무슨 영상이에요?
중국의 민간 항공우주기업 링콩탱싱이 올린 소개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을 보면은요, 사실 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라는 홍보 영상입니다.
네.
이렇게만 보면 굉장히 빠르다, 파괴력이 있다, 이걸 홍보하기 위한 영상인 것 같은데 문제는요, 홍보 영상에 찍혀있는 이 표적 때문입니다. 과녁이 어디로 찍혀있느냐? 바로 일본 본토를 정확하게 타겟으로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
그렇네요. 예.
이 극초음파 미사일이 8발이 편대를 이루면서 일본을 공격하는 모습이 그대로 공개된 건데 일본 본토를 가상 표적으로 설정한 것이다. 이런 민감한 시기에 이 영상을 왜 공개했는가? 많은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
아니, 가상 시뮬레이션 영상이라고는 하지만 민영기업이 옆 나라를 저렇게 지금 표적처럼 삼는 것 같은 이미지를 공개할 수 있는 거예요?
지금 중국 내부의 분위기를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지금 중국은 이겁니다. 다카이치 일본 총리가 한 발언을 철회할 때까지 극도의 상황까지 계속 끌어올리겠다.
네.
그러니까 민관 할 것 없이 한 팀으로 여러 가지 어떤 베이스로 일본을 압박하겠다라고 지금 하나의 어떤 그런 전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. 사실상 지금 이게 오사카 총영사의 그런 극단적인 발언 역시 사실 평시에는 있을 수 없는 발언이잖아요. 어떻게 주재국의 그 이 수반을 목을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표현합니까?
그렇죠.
그런데 당시 일본에서 지금 굉장히 항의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철회한다거나 또는 본국으로 귀환시킨다거나 전혀 그렇지 않고 있어요. 또 중국의 영화계도 지금 반일 영화들이 굉장히 많이 극장에 지금 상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국민들을 고양시키면서 어쨌든 일본이 철회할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가보겠다. 우리는 출구 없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그 이 상징으로서 민영기업이 이렇게 이런 이미지를 공개하게끔 사실은 한 거죠.
자, 중국의 이런 도발에 일본은 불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당황한 기색이 역력합니다. 중일 갈등 국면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좀처럼 일본에 힘을 실어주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. 트럼프와의 통화를 마친 다카이치의 말에서도 이런 분위기가 어느 정도 읽힙니다.
日米間の緊密な連携を確認できたと。トランプ大統領からは、私とは極めて親しい友人であり、いつでも電話をしてきてほしいと。外交上のやり取りでございますので、詳細については差し控えさせてください。
아니, 그러니까 통화 내용이라 또 이게 외교적인 내용이라서 구체적으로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이남희 기자, 그러니까 트럼프가 대만 문제에 힘을 실어줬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일본 편을 들어줬다면 일본이 공개하지 않았겠어요.
그러니까요. 그 매체들도 일본의 언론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. 확실하게 트럼프가 아유 중국이 잘못했네 일본 편을 확 들어줬더라면은 분명히 통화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언급했을 텐데 그러지 않은 게 아니냐 이렇게 걱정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일본 주요 매체들 보도를 보니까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미우리도 그렇고요.
예.
아, 트럼프가 일본보다 중국 편 든다는 생각이 확산될 위기에 있다. 트럼프에게 우리가 우선순위 밀린 거 아니냐. 정말 트럼프 입장이 선명하지 않아서 걱정이라면서 관련해서 바로 그 트럼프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그 걱정하는 우려의 보도가 일본 내에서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
하지만 그 다카이치 입장에서는 이 다카이치를 필두로 한 중일 갈등이 일본 내에서 본인 지지율을 끌어올리고 있으니 이걸 쉽게 번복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런 가운데 중국에서는 다카이치의 차를 예의주시한다면서요.
일본 총리 자동차 번호판까지도 논란입니다. 이 다카이치 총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번호판 그 숫자가 화제인 건데요.
네.
그 숫자가 37-77입니다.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? 지금 중국 커뮤니티, 이제 중국 네티즌들은요. 이 해당 번호판이 1937년 7월 7일을 의미하는 것 아니냐. 이 1937년 7월 7일에 이 노구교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이 노구교 사건은 베이징 외곽에서 중국군과 일본군 양군이 교전하면서 이 사건 때문에 사실 중일전쟁 반발의 계기가 된 역사적인 충돌 사건을 의미하는데요. 굳이 이 번호판이 1937년 7월 7일을 떠올리게 하는가, 어떤 역사적인 메시지를 담기 위해서 일부러 이런 번호를 선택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그런데 이거야 뭐 공교로운 우연일 수 있는 거고, 자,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종구 평론가, 벌써 일본에서는 여행업계 등 경제 피해가 시작되기 됐다는 거예요.
네.
시작이 벌써.
네네, 그렇죠.
그럼 일본이 출구 전략을 짤까요?
출구 전략을 지금 당장 하기에는 참 다카이치 총리의 입장이 참 애매합니다. 모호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자신의 발언으로 인해서 물론 외교적으로는 굉장히 곤궁에 처했으나 말씀하셨듯이 지지율은 72% 정도나 됩니다. 그러자 이 다카이치 입장에서는 이거를 만약에 철회하거나 부정한다? 그러면 자기 부정이 돼버려요. 그 국내에서 가뜩이나 당내 입지가 튼튼하지 않으므로 이것이 국내에 공격을 받게 되고 하다 보면 정권의 어떤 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애매하게 지금 입장이 지금 계속 되고 있는 거예요. 철회는 하지 않지만 세 번의 어떤 그런 이 자신의 입장을 밝혔는데 지금 내 주장을 철회할 생각이 없다라는 뉘앙스로 계속 이어가고 있거든요. 하지만 만약에 2010년도에 희토류 사건, 그러니까 센카쿠 열도와 관련된 발언 때문에 희토류 철회에 대해서 그때 당시에 어떤 부딪힘에서 이번에도 똑같이 갈 경우 일본에서도 내부에서 이 철회는 아니더라도 외교와 관련된 또 다른 어떤 입장이라든지 또는 그런 그 수를 둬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
자, 조금 전에 저희 그래픽에서 이제 다카이치 총리의 차량 번호가 37-33이 아니라 37에 77이었다는 점 저희 정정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남희 기자, 자, 이런 상황이면은 대만 입장에서도 지금 이 상황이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이 분위기를 타고요. 오히려 지금 대만에서는 우리는 주권국이다라고 강조하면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. 대만 총통이요. 워싱턴 포스트에 기고를 했어요.
워싱턴 포스트.
우리는 주권국이다 하면서 국방비를 늘릴 겁니다.
예.
그리고 우리 미국 무기도 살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워싱턴 포스트에 기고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아, 미국의 지지를 우리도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를 은연중에 이 기고문을 통해서 그 의지를 표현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하나 눈길 갔던 대목은요. 한 대만의 전직 의원이 이런 주장을 했어요. 자, 다카이치 총리가 확실하게 우리 대만 편을 들었다. 그러니까 중국인이 일본 여행 안 간다고 하는데 그럼 대만 사람들이 바로 일본 여행을 가자. 대만 사람들 일본 여행 가는 사람들 돈도 지원하자. 이런 주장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.
자, 이렇게 연일 격화되고 있는 또 중일 갈등 이야기는 계속 저희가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